자, 확률의 특성하고 이제 이런 확률을 카운팅하는 거는 이제 좀 전에 이제 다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응용을 해서 이제 계속 나갈 거냐, 이제 이거를 배우는 겁니다. 일단 그러려면은 확률이라는 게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배워야 되죠. 이 확률의 특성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집합이라고 해서 배웠습니다. 집합. 자, 그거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어떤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을 0과 1의 숫자로 표현한다 그랬죠? 그러면 특성, 모든 확률을 다 더하면 뭐가 돼야 돼요? 1이죠, 무조건. 1이 안 되면 뭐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다 더하면 무조건 1이 나와야 돼요. 이게 확률의 특성입니다. 무조건 다 더하면 1이다. 두 번째, 마이너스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확률은. 마이너스가 있을 수가 없어요. 개수가 존재해야 돼요. 0은 있을 수가 있어요. 0. 아무것도 없으면 0인데 마이너스라는 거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확률은. 무조건 0에서 다 있으면 1. 전체가 다다 그러면 1. 그죠? 하나도 없으면 0. 그 사이에 값을 갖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확률의 특성입니다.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여사건은 뭐냐면 전체 사건 중에 그 사건인 거를 뺀 거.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뒤에 가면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또 배울 겁니다. 확률 분포라는 걸 막 배울 텐데 뭐냐면 일일이 처음부터 다 계산하기보다는 그냥 전체 중에서 이 경우만 빼는 경우가 더 빠를 수가 있어요. 더 정확할 수가. 그래서 그럴 때 필요한 게 이제 여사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는 겁니다. 이게 집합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근데 집합이 확률하고 같은 게 같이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확률을 계산할 때 내가 발생한 사건만 빼고 나머지 사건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52장의 카드 중에서 스페이드를 뽑지 않을 확률. 그 뭐냐면 스페이드 아니면은 총 세 가지 경우에 우리가 그림이 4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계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죠? 하트, 클로버 세 개를 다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스페이드만 계산해서 빼주면 되잖아요. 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많이 쓰여요, 앞으로. 언제 많이 쓰느냐? 복잡한 확률을 계산할 때 일일이 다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아닌 것만 계산해서 빼주면 쉽게 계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이럴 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계산하기가 더 쉬운 걸로 우리가 확률을 계산해서 빼주는 개념이에요. 그럴 때 여집합이라는 여사건, 여집합이라는 그런 개념을 이용해서 빼줍니다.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는 교집합. 동시에 들어가 있는 경우 있죠. 요거. 그래서 빨간색이면서 퀸인 경우, 빨간색이 총 몇 개 나오느냐? 52장 중에 빨간색이 총 퀸이 총 4개 중에 빨간색이 2개뿐이 없어요. 그럴 때는 동시에 만족하는 거죠. 그럴 경우를 우리가 교집합이라고 하고, 이게 나중에 뒤에 나오는 조건부 확률 이런 거에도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교집합이라는 게 중요한 개념이다. 뒤에 가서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 이것만 딱 봐서는 우리 고등학교 때 다 배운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응용이 돼서 사건을 해결해 주느냐, 문제를 해결해 주느냐, 이제 그런 게 중요합니다. 합사건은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A하고 B하고 해서 요게 두 번 겹치니까 얘를 중간에 빼주는 이런 개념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좀 요거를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개념이 있으니까 요 뒤에 나오는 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거보다. 그래서 빨간색 또는 퀸인 경우는 이제 다 합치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빨간색인 거 전체 뭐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확률 규칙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런 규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어떤 경우에는 정보를 많이 모를 경우가 있어요. 어떤 특정한 정보만 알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그런 정보만을 활용을 해서 이런 확률 규칙을 이용해서 계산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냐면 우리의 마케팅 수강하는 학생이 총 25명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통계학을 수강 학생은 30명. 이 두 개를 동시에 수강하는 학생이 20명이에요. 자, 그렇다면 전체 몇 명이지? 마케팅 통계학하고 같이 전체 학생은 몇 명이에요? 이겁니다. 그럼 전체 몇 명이죠, 학생이? 요 정보만 알고 있을 때. 자, 그랬을 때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이 중에서 얘만 빼면 되죠. 얘만 빼고 그걸 확률로 계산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됐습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비율과 비라는 개념이 있어요. 통계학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비율, 비율, 한국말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율은 전체 중에 퍼센테이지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2020년 우리나라 여성 비율과 남성 비율이 여성 비율과 남성 비를 우리가 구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총 인구가 5,100만 명이에요. 5,200만 명 가까이 되죠. 이제 이게 확 줄어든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데, 남성이 2,600만 명, 여성이 2,500만 명 돼요. 그 중에 여성의 비율은 전체 중에 비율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총 인구가 5,100만, 5,200만 명 중에 2,600만 명이니까 49.89가 나오죠. 됐어요?
여성 비율이면
아, 얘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잘못 나왔네. 그러네. 얘가 들어가야 되죠? 남성이 들어갔네. 그죠? 잘못 들어갔네요. 자, 그러면 여성 B는 어떻게 돼요? 여성 B는 상대적인 비율이에요. 그러면 대비되는 게 뭐예요? 남성하고 여성이 있죠? 그러면 남성 대비 여성의 비율이니까 여성은 남성 대비 몇 퍼센트예요? 99점. 즉 1이 뭐예요? 1은 똑같다고 1보다 크면 더 많다는 개념이고 상대적인 거니까 얘를 odds ratio라 그래서 ratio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ratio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probability하고 ratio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비율, 비율 뭐 이렇게 말이 좀 헷갈리게 막 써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금방금방 이해가 되는데 한글로 표시하다 보니까 막 헷갈리게 표시가 돼 있고 쓰는 사람도 막 헷갈리게 써요. 근데 영어는 분명히 틀려요. probability라는 개념하고 그러니까 proportion과 ratio, rate 전부 다 다른 용어입니다. 한국말로는 비슷한 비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여서 그런 거죠. 근데 레이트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런 건 언제 쓰이냐면 1000명당 몇 건 이렇게 너무 이제 그거를 줄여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느냐, 뭐 조이혼율 뭐 이렇게 할 때 1000명당 2.2건이라는 건 뭐냐면 1000명당 2명 뭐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문 보시면 그래서 1000명당 몇 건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도 있고 남성 대비 여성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전체 중에 여성 이렇게 표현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틀린 개념이니까 용어를 쓸 때 잘 보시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전체 중에 포션이냐, 확률 포션이냐, 아니면 상대적인 비교냐, ratio냐, 아니면 1000명당 몇 건이냐, 이걸로 우리가 표시해 주는 거냐, 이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떤 개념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우리 복권이나 이렇게 승률할 때 여러분들 가끔 보면 경마 경기 이런 거 할 때 승률 이렇게 나오죠. Ratio, 그러니까 베팅 비율, 이게 이런 개념이거든요. 승산비라는 개념인데 이런 개념입니다. 예를 들자면 승마나 게임에서 사건 A에 반대하는 승산비가 있어요. 승률이 4대 1이다. 뭐냐면 4명은 A를 찍고 1명이 B를 찍었다는 거예요. 그럼 전체는 몇 명이에요? 5명이죠. 그럼 전체 대비의 승률이냐, 아니면 상대 승률이냐, 상대 ratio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프로포션이냐, 비율이냐, 그러면 전체가 5건이에요. 총 5명 중에 4대 1로 찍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승산비와 승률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승산비는 아까 전에 ratio의 개념이니까 4명이 있고요. 1명은 반대편을 찍었고요. 그래서 4배다 이런 말이고요. 얘는 어떻게 돼요? 5명 중에 1명이 잘할 것으로 찍었으니까 0.2, 나머지는 0.8 반대로 하면 이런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전체가 뭐냐를 잘 봐야 돼요. 이게 상대적인 비율이냐 그러면은 두 개를 다 더해야 전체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이게 전체를 나타내는 거냐 이런 걸 잘 고민하셔야 됩니다. 아, 요런 게 있다라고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런 용어들이 나오면 아, 상대 비교구나, 전체분의 포션이구나, 1000명당의 개념이구나 이런 거를 이제 들으셨죠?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들었으니까 아, 그런 개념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